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병철이네 3탄. 병철이네 또 놀러왔어요.
내가 초등학생 된 기념으로
아, 맞다. 우리 승원이 초등학생 된 기념으로 병철이네 또 놀러왔어요.
이거 우리 그때 옛날에 엄청 옛날에 이거 찍었었잖아 이거.
고기 먹으러 왔어요. 고기 먹으러. 최근에 또 찍은 적 있는데요.
네?
<laughs> 승원아, 뭐 먹으러 가자.
네. 어예예예예예.
어디로 갈 거예요?
빨리 가.
화장실 가서 먹을 거예요?
미친으로
<laughs> 화장실 가서 먹으려고요? 화장실 가서 뭐요?
미친.
화장실.
와, 우리 그때 화장실이 좀 바뀌었네.
맞아요. 화장실 좋아졌네. 우와.
그때는 변기 한 가닥 있고 똥 묻은 변기 있는데.
그러게. 비어있대요. 여기 똥 싸러 가야겠다. 똥 싸요. 열렸다! 열렸는데 내가 이렇게 어떻게 들어가요? 문이 이렇게 열렸는데.
<laughs> 닫아, 닫아, 닫아.
아빠 어떻게 들어가요? 에헤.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오, 안녕하세요!
똥 싸러, 황금 화장실이에요!
안녕하세요! 나는!
똥 화장실! 황금 화장실!
잠깐만, 안에, 이거 얘 뭐야?
오, 모르겠어요.
<laughs>
갑시다. 어디 갔어요?
아빠, 나 위층으로 올라갔어.
우리 숭이 어디 갔나요? 올라갔어요?
응.
자, 위층으로 갑시다.
아빠, 우리, 여기 한 층에서 우리 승이들 와요!
네. 3층에서 먹어요? 어디서 먹어요?
우리 승이들 와요!
어디서 먹어요?
우리 승이들 오라고 말했잖아.
어디서 먹어요? 어디로 갈까요? 자리가 꽉 찼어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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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빈자리가 여기 있네. 자, 의자에 앉아요. 예, 앉았습니다.
안기. 안녕, 안녕.
띵동띵동. 바르고 정직하게.
아빠, 잠깐만, 나 이쪽이야. 아빠, 잠깐만, 나 이쪽이 아니지.
띵동띵동. 네.
이쪽이 아니지.
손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주는.
네, 주문 받아보세요, 승원이. 맛있는 걸로 시키세요.
예? 아빠, 여기서 뭐 할까?
삼겹살.
삼겹살은 해야지. 네.
주문이요.
주문.
주문하기.
아빠, 잠깐만, 목말라.
목말라요?
응.
네, 가서 물 먹고 오세요.
네. <laughs> 물 먹고 왔어요.
네, 물 먹고 왔어요.
네.
자,
이거 안 보여요, 이거 때문에.
고기 좀 한번 이제 내려놔봐요. 고기가 없는데요, 이제?
고기?
네, 고기.
아, 여기에 있네요!
오, 승원이가 주문해서 승원이한테 있네요. 아빠는 냠냠냠, 아빠는 냠냠냠 먹고만 있을게요.
목삼결.
냠냠냠냠냠냠.
목삼결은 여기 해놓고,
아유, 입도 안 벌리고 막 밥 음식을 먹는데요. 대단해요. 냠냠냠냠냠.
그렇고, 또 목삼결, 아빠,
자, 고기 굽게요. 아빠가. 고기가 굽게요. 맛있겠다. 자글자글.
비빔냉면, 싹, 싹!
맛있겠다.
그렇고, 또 비빔냉면, 야.
맛있겠어요. 오. 오, 비빔냉면.
냉면.
냉면 아빠 거예요, 비빔냉면. 냠냠냠냠냠 맛있겠다.
근데 이거 실제성이랑 진짜 똑같거든요?
냠냠냠냠냠냠냠냠. 네.
근데 비빔냉면은 내 거예요.
맞아요. 어? 비빔냉면 승원이 거였어요? 아빠 지금 비빔냉면 먹고 있는데.
네.
<laughs> 승원이 물냉면 먹고 있네요.
아, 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laughs> 왜 물냉면 먹고 있어요? 아빠 비빔냉면 먹었는데.
이거 먹어요, 이게.
네, 빨리 먹어봐요.
오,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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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맛있게 먹었네. 아이고, 다 먹었다. 아유, 비빔냉면 다 먹었네.
된장찌개 서빙. 나 아빠 된장찌개 아빠 먹을래?
아, 맛있네요. 주세요.
나도 있어.
된장찌개 먹을게요.
나는 공깃밥.
어이구, 어휴, 입으로 막 들어가요.
오.
입으로. 된장찌개가 뜨거운데 그냥 입에 막 넣네. 아, 뜨거, 뜨거, 입천장 다 졌어. 입천장 다 졌어. 입이 천장이 다 졌어요.
아빠.
뜨거워서. 이 친구 뭐야? 이 친구 뭐야?
아빠 미안한데 아빠 내가 공깃밥 먹으려고.
두 개 다 먹으려고요?
<laughs> 물.
<laughs> 뭐야, 욕심쟁이. 아빠 공깃밥 가지고 가야겠다. 냠냠냠냠냠냠. 공깃밥! 아싸! 아빠 공깃밥 가져왔다. 아, 냠냠냠냠냠냠냠.
물.
입도 안 벌리고 잘 먹어요. 이거 봐요. 냠냠냠냠냠. 어떻게 대단해요. 입도 안 벌리고 먹어요. 냠냠냠냠냠냠냠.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물은 필요해야 돼요.
그래요? 아, 물 맛있겠네. 물 드세요.
물이 맛있다고?
목마른데. 네. 자, 아빠가 주문할 거예요, 이번에.
아까 뭐 내가 물을.
냠냠냠냠냠냠냠. 사장님, 주문이요.
네, 콘치즈.
아, 콘치즈도 남았었어요? 아, 고기! 고기 타요, 고기! 주문을 하시겠습니까? 아빠가 주문해야죠. 아빠, 이번에는 어? 아, 여기서 술이 없어졌어요.
네, 술이.
그죠? 아, 어린이 친구들이 해가지고 술이 없어졌나봐요.
네, 이거 어린이가.
그러면 음료수를 좀 이렇게 골고루 다 골라볼까요?
네.
해볼까요? 자, 그럼 고기도 필요하니까 아빠 모르고 아까 비빔냉면 먹었으니까 비빔냉면 하나 시키고 삼겹살 띵동 좋습니다.
물은 먹어야지. 네, 비빔냉면.
고기 타기 전에 빨리 고기 드세요. 고기 먹어요, 고기.
물.
근데 고기가 왜 안 먹어지죠?
물. 공깃밥. 내가 먹는 거지? 공깃밥 내 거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냉면. 냉면 내 거지? 아빠, 나 먹을 건 이거야.
네.
근데 아빠, 목 삼겨. 아, 근데 아빠.
근데 아빠는 왜 삼겹살을 못 먹을까요? 고기가 안 집어져요. 아, 아빠 고기 갖다 주는 건가요? 아빠한테 왜 됐다. 사이다. 선생님 사이다 먹어요.
사이다? 고마워.
선생님 비빔냉면 아빠가 대신 먹었으니까 비빔냉면도 한 잔 먹고, 한번 먹고. 오, 이거 화이트 콜라래. 오, 화이트 콜라.
이건 뭐야?
로주는 뭐야?
아, 물. 물이야, 뭐야?
로주? 아유, 이게 <laughs> 승환아, 이게 로주야.
아, 젓가락!
뭔 줄 알아? 로주가? 소주. 소주. 이게 술인가봐. 로주가. 한번 마셔볼까요?
뭐?
자, 먹으면 이제 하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빠 술 좋아해?
아, 이거 업데이트돼서 안 나왔나봐요.
아, 그런가 봐요. 업데이트 돼서 어린이들 때문에.
우리 그때 재밌었는데 저런 거.
맞아요.
이거 먹어볼게요.
아, 삼겹살 여기다 또 놓고, 삼겹살도 놓고, 네.
아빠. 오, 사이다 줘가지고 고마워.
네. 이거는 화이트 콜라래요. 화이트 콜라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아빠 이거 진짜 현실적이에요 이거.
맛있겠어요.
가위는 왜 있는 거야? 자르고 자르고 자르고
아, 맛있다. 아, 화이트 콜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젓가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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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으로.
자, 이번엔 검정 콜라. 콜라 따라서. 자. 아이고, 맛있다.
아빠 나 고기 먹으려고.
고기 먹으려고요?
오, 맛있다.
고기 드세요. 고기 먹어요. 근데 왜 아빠는 왜 고기를 못 먹죠?
아, 잘라야지요.
고기를 잘라야 돼요? 여기 잘라져 있는 거 먹으면 안 돼요?
아빠 가위 어디에 있어?
가위 어디 있어요? 여기 옆에 있어요?
아니야?
그럼요.
아빠 내가
아빠 가위 없는데요?
잠깐만요.
네.
자에서 떠나기.
나 여기 있다, 가위.
자에서 떠나고.
여기 있네요.
아니 내가 지금 키보드 키를 잘 못 먹는 거거든요.
<laughs> 아빠 할게요.
잠깐만요. 저기에 가위 있는데 가봐요.
자, 요 가위, 여기서 가위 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알았어요. 여기 가위.
근데 아빠는 그래픽이 좋고 나는 그래픽이 안 좋은 거 뭐예요?
됐다. 아니, 색깔이 다른 거예요. 그래픽이 아니라.
우리 잘못 들어왔나?
자, 가위로 잘라야 돼요? 잘랐다!
네.
이제 자르고 어떻게 젓가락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젓가락?
아, 젓가락 집어야 되는데, 젓가락스. 가위 끼고 이제 젓가락스.
젓가락?
아, 맞네.
응.
젓가락을 집어야지 먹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여기에 있어. 근데 이거 진짜 현실적이야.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이구, 고기 맛있다.
야, 비빔냉면 먹어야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어요.
비빔냉면?
승원도 좀 먹어봐요.
한뜨!
냠냠냠냠냠냠냠냠.
뭐 먹고 있어요?
고기요.
나도 고기 있어요.
냠냠냠냠냠냠. 오, 숙주, 마늘, 마늘, 아니, 나물, 나물.
숙주가 뭐예요?
이거 반찬 아니에요? 나물, 콩나물 반찬 같은데, 콩나물?
아빠, 내가
네. 아, 소스 찍어 먹어야 되는데 그냥 먹네. 아이고, 소스는 앞에다 두고 그냥 먹었어요. 아이고, 이런.
저거 소스 찍어 먹어야 돼요?
여기 소스가 있는데 소스를 못 찍어 먹었어요. 소스가 고기 다 탄다! 고기 빨리 꺼내요.
오!
고기 타요. 고기 탑니다. 빨리들 고기 드세요.
오!
아유, 맛있네. 아유, 맛있다. 잠깐 자리를 이탈해서 아빠 잠깐 위층에 좀 구경 갔다 올게요.
지금 2층 구경하려고.
네, 2층 구경 가고 있어요.
아, 2층을 왜 구경해? 밥 먹다가.
2층 옛날에 한번 왔었는데 눈 오잖아. 이거 봐요.
와, 근데 눈, 와, 근데 퀄리티 이거 진짜 좋아요.
와, 눈 올 때 퀄리티가 좋아요? 야, 이거 봐요. 눈 오는데 밖에서 쳐다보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 진짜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와, 퀄리티가 진짜 좋죠?
네.
와, 병철이네 오랜만에 하는데 완전 업데이트 많이 됐어, 그쵸?
네. 고기를 먹자.
고기 빨리 먹어요.
이거.
자, 고기 먹고 우리 모두 병철이네서 힘냅시다.
네.
고기 맛있게 드세요. 자, 아빠는 또 고기 먹을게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근데 우리가 원래 게임 유튜버잖아요.
맞아요.
고기가 왜 얼마 없네?
고기가 얼마 없어요? 여기 고기 많잖아요. 삼겹살.
고기.
삼겹살. 아, 젓가락을 끼고 삼겹살.
아빠.
네?
뭐 좀 더 시키자.
삼겹살 있는데 또 시켜요? 친구들 놀러 한번 와봐요. 재밌어요.
네.
병철이네. 오래간만에 왔더니 재밌네요.
우리 그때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뭐야!